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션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서 가장 성공한 체인 두끼 떡볶이를 한번 와서 제가 먹어보러 왔습니다. 근데 정말 가격 대비 정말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전에도 찍는다 찍는다 했는데 제가 하도 저희 단톡방에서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한번 제가 어떤 <laughs> 상황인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 우리 친구가, 예. 아유, 예. <laughs> 예. 보시면 이렇게 뭐냐면 이게 떡볶이 뷔페예요. 떡볶이 뷔페에서 이렇게 오뎅바도 이렇게 있고, 예. 라면도 이렇게 끓여 먹을 수 있게끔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김밥도 이렇게, 그러니까 좀 약간 분식점이 조금 업그레이드 돼 있다. 그래서 떡도 이렇게 국수떡, 치즈떡, 뭐 이게 뭐 콩들떡 이게 떡 있더라고. 이렇게 종류별로. 여기 보면 이렇게 어묵도 이렇게 있고, 예. 토마토도 있고, 그 게살도 있고, 이렇게 소세지, 오뎅, 국수 오뎅 뭐 다 있어요. 무도 있고 야채도 있고, 예. 뭐 이렇게 계란도 있고 고기도 있고. 근데 사장님이랑 제가 얘기해봤는데 여기 이렇게 이제 요 국수 떡볶이가 한국에서 오는 거래요. 여기 한국에서 오고, 요 오뎅인가가 한국에서 온대. 그리고 요게 이 고기가 좀 비싸대요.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사장님의 허가하에 좀 푼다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그냥 막 풀려고 하면 애들이 막 풀어버린대. 그러면 이게 지금이야 지금 사람 좀 주말에 사람 많을 때 보면은 이게 그걸 막 따라가면 이게 장난이 아니야. 이게 막 날아가는 거지 이제 돈이. 그래서 요렇게 요 접시에 자기가 디자인해서 이렇게 이따가 제가 소스도 보여드릴 건데 디자인해서 먹는 겁니다. 볶음밥도 해먹고 그렇게 보면 잘 돼 있어요. 보면 이렇게 당면도 이렇게 있고 라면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디자인해서 먹을 수 있게, 예, 돼 있습니다. 예, 뭐 본 거 오뎅바도 이렇게 잘 오뎅 가져가서 또 먹으면 되고. 근데 여기 와서 라면도 아까 이름 여기 와서 라면 먹는 사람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짜장라면 이렇게, 예, 베트남용 짜장라면. 또 딴 거 뭐 있지? 불닭 있나? 볼케노네. 불닭은 비싸니까 볼케노가 있고. 예. 얘들이 보시면 이 소포장이 있어요. 양이 작기 때문에 요게 지금 한국 라면이 여기 와서 이제 요즘 최근 한 게, 왜냐면 얘들 라면 되게 작습니다. 보면 아시죠? 되게 작아요. 그래서 소포장으로 되게끔. 그리고 이게 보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예. 떡, 여기 떡꼬치처럼 돼 있고, 만두 튀김 있고, 치킨 다 돼 있고, 이게 소스가 이렇게 있어요. 소스가 있어서 자기가 디자인해서 이렇게 먹는, 디자인해서. 예. 디자인. 요건 이제 볶음밥. 그냥 이제 볶음밥 해서 여기 밥솥에 밥이 있어서 볶음밥도 해 먹을 수 있게 되고, 위에 양념치킨. 예, 잘 돼 있어요. 예. 요렇게 하여튼 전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테이블이 요렇게 돼 있고, 이렇게 테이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제가 아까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다 먹어버렸어. 그래서 이제 생각나가지고, 그래서 여기 디자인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육수 넣고 여기다 이게 저 재료들 퍼와가지고 먹는 식으로, 예, 돼 있습니다. 예. 아무튼 뭐 간략하게 뭐 제가 그 협찬 받은 것도 아닌데 제가 신기해서 이제 제가 그 단톡방에 계신 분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하여튼 뭐 가격은 13만 94만 원, 7,000원, 7,500원 정도 돼요. 그래서 뭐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보통 베트남 사람들이 한 5만 동, 한 2,500원, 3,000원에 한 끼 식사 해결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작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사람들 치고 얘들도 맨날 먹는 게 아니고 하니까 이제 가끔 주말 특식으로 먹는 거니까 그렇게 먹기에는 또 큰 돈은 아니에요. 예. 한국 분들은 뭐 되게 저렴하죠. 한국 분들은 이렇게 먹으면 되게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아무튼 잡채도 있고 아무튼 요렇게 한국 문화를 전파하는 식으로 해서, 예, 아무튼 베트남 두끼 떡볶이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